그러던 어느 날
네.
그 제가 외우던 운율에 맞춰가지고 귀신이 <laughs> 주문을 외우더라고요.
아, 똑같이요?
네.
<laughs>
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좀 충격을 받고 다시 또 다른 걸 찾아봤어요.
음.
음, 조금 더 이번에는 더 조금 길고, 아, 이거 좀 더 세다 싶은 걸로 음, 열심히 했죠.
네.
안녕하세요. 남양주 점집 금화신당 금화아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
누구나 이제 자신이 이제 염원하고자 하는 이런 것들을 이제 좀 어디 어디 뭐 선생님들 신당에 가면 좋겠지만 좀 그런 것들이 부담이 돼서 뭐 개인적으로 집에서 이렇게 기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.
이 집에서 이렇게 기도를 하는 것들이 괜찮은 걸까요?
진짜 그런 문의 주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
음,
음. 집에서 좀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어떤 기도를 하면 좋을까요? 이러세요.
음,
그래서 제가 여쭤봐요 또. 집에서 왜 기도를 하세요? 누구한테 기도를 하시려고요?
음,
이러거든요. 그러면 이분들이 하시는 이제 대답이 어, 내 조상님들한테 좀 기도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본인들이 무당도 아니신데 집에다가 어, 물 떠놓고 기도하고 이러면 더 큰 문제가 이제 벌어질 게 뻔하고, 아니 집에서 물 떠놓은 것까지는 아니고 그냥 좀 기도 좀 하려고요.
음, 음, 네,
응? 이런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. 자, 보자고요. 아니 본인들의 뭐 엄마 아빠 조상님들 돌아가신 할머니 할아버지 이분들이 음, 도 닦고 오셔가지고 도와주시겠다 하시는 상황이신지, 아니면 지금 뭐 원한이 너무 크고 뭐가 뭐가 이래가지고 어, 저승에 잘 가지 못하시고 구천을 떠돌고 계시고 막 눈을 제대로 감지 못하신 상황이신지, 화가 많이 나 있으신지 또 모르면서 집에 가서 잘 되게 해달라고?
음,
그거는 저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음, 거기다가 집에서 어, 막 이렇게 도와주세요 하고 막 빌잖아요.
음, 네네.
어, 진짜 이상한 호주 잡신이 어, 내가 내 조상인 척 하면서 음, 그렇게 하고서 달라붙으면 큰일 나는 거예요.
그럴 수 있죠.
어, 진짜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.
음,
저는 이게 순서가 있다고 보거든요.
음,
음, 내가 어, 내 조상들한테, 내 부모님한테, 할머니, 할아버지한테 감사합니다 이걸 마음을 갖고 대우해드리는 거는 그건 진짜 중요한 거예요.
음,
음?
그렇죠.
근데 이분들이 정말 제사는 제대로 챙겨드리는지 뭐 어떤지도 제가 모르잖아요.
음, 네,
음, 근데 제대로 이게 하지도 않으면서 대우를 해드리지도 않으면서 어, 나부터 잘 되고 나면 그러면 해드릴게요. 이거는 순서가 바뀐 거잖아요.
음,
어, 그럼 오히려 역효과가 나지 않을까요? 조상떡에는요 외상이 없어요.
음,
네, 공짜로 외상으로 조상떡 보려고 하지 마세요.
음,
마세요. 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특히나 이제 저기 절에 다니시던 분들 중에서 어, 뭐 법요집을 읽듯이, 음, 뭔가 외울 만한 게 뭐가 있을까요?
그쵸. 음.
진짜 경들이 많거든요.
음.
어, 제가 아는 선에서만 말씀을 해드리면 이 경이 있잖아요.
네.
외우는 사람에 따라서 하시는 분의, 독송하시는 분의 그 원력에 따라서 효과가 진짜 다르거든요.
음.
어, 어, 이것도 제가 아는 거, 저의 경험담 말씀을 드릴게요.
네. 네.
제가 이제 대학생 때, 또 저기 중고등학생 때, 학생 때 많이 하던 방법이에요.
음.
음, 저도 가위도 많이 눌리고, 아, 막 이제 너무 지긋지긋한 거예요.
음. 음.
각 종교들을 다 찾아봤어요. 각 종교마다도, 어, 가위 눌리는 거, 뭐 이렇게 귀신 쫓는 이런 거를 퇴치하는 방법들이 좀 있어요.
음.
그래서 이제 그 주문을 또 열심히 봤죠.
음.
그 중에서 좀 짧으면서도 좀 효과가 괜찮다 싶은 걸 갖다가 저 하나를 팠어요.
어.
네. 가위가 눌릴 때마다 또 주문을 외웠죠. 근데 한 번만에 바로 이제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.
네.
바로 딱 깨는 건 아닌데 몇 번 외우고 나면은 좀 괜찮아지더라고요.
음. 음.
깨더라고요. 그러던 어느 날
네.
그 제가 외우던 운율에 맞춰가지고 귀신이 <laughs> 주문을 외우더라고요.
아, 똑같이요?
네.
<laughs>
그래가지고 이제 거기서 좀 충격을 받고 다시 또 다른 걸 찾아봤어요.
음.
음, 조금 더 이번에는 더 조금 길고, 아, 이거 좀 더 세다 싶은 걸로 음, 열심히 했죠.
네.
그러던 어느 날 길다 보니까 제가 좀, 좀 헷갈린 거예요.
음.
하다가 뭐지 뭐지 하는 순간에 또 소리가 들리는 거죠. 제가 외우던 운율에 맞춰서. 어, 이제 지금은 제가 운율을 까먹었어요. 어, 운율을 까먹었지만 이제 예를 들자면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.
네.
어, 뭐 원숭이도 방심하면 나무에서 떨어진다. 이런 식으로 갔다가 뒤에를 해버리는 거예요.
음. 어.
하, 내가 주문을 외운다고 해서 해결이 되는 게 아니구나.
음음.
어, 그때 이제 알게 된 거죠.
음.
근데 이런, 음, 지금 이 얘기는 어떻게 보면은 제가 웃으면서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 좀 재밌게 들으실 수도 있는 거지만 어떻게 보면은 되게 절박한 상황에서는 해결이 안 되는 거기도 하고 조금, 음, 잘못되면 되게 위험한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.
그쵸. 그쵸.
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뭔가 기도를 드린다, 집에서 어떤 주문을 외우면서 뭔가 수행을 한다, 이런 거는 조금 잘못하면 위험해질 수도 있지 않을까. 저는 좀 지향을, 지향이 아니고 지양, 어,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음. 네. 음.
그리고 진짜, 어, 이거 좀 잘못해가지고 역효과 나게 되면은 큰일 나는 거니까, 어, 네, 정말 막 허주 잡신에 막 빙의가 되거나 이런 상황까지 벌어지면 안 되는 거니까, 교회를 괜히 가고 절에를 괜히 가는 게 아닌 것처럼 또 여기 신당에 괜히 와서, 여기 와서 기도드리는 게 아니거든요.
음. 그쵸. 음.
어, 꼭 찾아오셔서 기도를 하시는 게 맞는 거고요.
음. 그게 낫겠네요, 진짜로.
음, 네, 네, 그렇죠. 안전하게 갑시다.
네.
네.
<laughs>
네, 오늘도 이렇게 얘기를 좀 해봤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다음번에 또 재밌는 컨텐츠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